반경 A인 A와 B, 외경이 B인, 내경이 A이고 외경이 B인 원통형이 있습니다. 이 원통이 각각 내부는 플러스 로 플러스 쿨롬 per 메타 제곱으로 충전되어 있고, 그 다음에 바깥은 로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의 로 마이너스 쿨롬 per 메타 제곱으로 단위 면적당 차지가 충전되어 있습니다. 바깥은 접지가 되어 있어서 potential 0이고 안쪽은 전압 V0로 이렇게 유지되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이때 모든 위치에서의 전기장 E와 D를 구하라 되어 있는데, 이건 가우스 법칙 대칭형이 cylindrical 좌표 형태의 대칭형이기 때문에 cylindrical 좌표 대칭형을 쓰면 되겠죠. 첫 번째 보면 이 로가 우리 로를 이제 A보다 적은 경우를 생각해 보면 이 로보다 A보다 적은 경우 이렇게 원통을 딱 잡으면 이 원통형 속에 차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D field에 DS 에 S 요 조그만 원통형에 대한 모든 면에 대한 S를 해보면 로가 A보다 적은 경우는 그 속에 들어간 차지가 없기 때문에 0으로 쓸 수 있고, 이것은 요 원통은 2파이 로가 둘레고 길이가 L이면 2파이 로 L이 DS 면적 합한 거고 D의 로는 0이 됩니다. 결국 여기서 로가 A보다 적을 때는 D 로는 0이다 라고 할 수 있고, 이게 이제 빈 공간이기 때문에 E의 로도 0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제 로가 A에서 B 사이다 라고 했을 때 D의 DS는 S를 해보면 이때는 차지가 이렇게 안에 들어 있습니다. 바깥이니까 차지가 들어 있습니다. 들어 있으니까 결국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냐면 반경이 2파이 A에 그 다음에 L 길이에 요 반경 2파이 L에 L 했는 것이 요 면적이 되겠죠. 면적에다가 단위 면적당 차지인 로 플러스를 곱을 하면 이 속에 들어있는 차지량이 됩니다. 그러면 D에 로에 2파이 로에 L 했는 것이 요 바깥에 반경으로 해서 한 건데, 이것이 2파이 A에 L에 로 플러스 되니까 2파이 약분되고 약분되고 L 약분되고 L 약분되니까 D 로는 로분의 A의 로 플러스다 라고 표현할 수 있고, 그러면 여기 입실론 제로에 E의 로가 되니까 결국 E field는 E의 로는 로 입실론 제로분의 A 로 플러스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럼 세 번째는 바깥에 로가 B보다 큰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정확히 플러스 마이너스가 접지되어 있고 같은 양으로 뭐 정확히 접지되어 있기 때문에 바깥에서 봤을 때는 똑같이 D의 DS는 SM 얘는 0이 됩니다. 그래서 D 로가 똑같이 0이 되고 E 로는 0인 모든 공간에서 이 그 전기장과 displacement 벡터가 다 주어지게 되죠. D 로로 표현되어 있으니까 이거 D는 그 벡터를 표현하게 되면 로분의 A의 로 플러스의 A 로로 쓰면 되겠죠. 그 다음 E 로는 로 입실론 제로분의 A 로 플러스 A 로 그런 식으로 표현하면 되겠죠. 그러면 D는 여기 0, E는 0 이렇게 되니까 결국 모든 위치에서의 전기장에 대해서 다 구할 수 있었습니다. 가에서 내경이 A이고 외경이 B이고 내부가 V로 potential이 주어져 있고 외부가 그라운드인 경우에 E field가 내부와 외부는 이렇게 0이 되고 A에서 B 사이에서는 D field는 이렇게 주어지고 E field는 이렇게 주어지는 걸 우리가 보였습니다. 이때 그 로 플러스가 내부적으로 이렇게 주어짐을 보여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한 힌트는 외부에서 B에서 내경 A로 옮겨갈 때 potential이 V만큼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V가 마이너스에 B에서 A로 움직일 때 E field에 대해서 DL은 D 로가 될 겁니다. D 로의 A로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E field가 여기서 입실론 제로의 로의 A 로 플러스 A 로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식으로 표현하면 B에서 A까지 입실론 제로의 로의 A의 로 플러스의 D 로 이렇게 표현됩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입실론 제로의 A 로 플러스의 요 로그 로의 마이너스 B에서 A까지인데 로그의 A에서 B까지 이렇게 될 겁니다. V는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로 플러스가 따로 따로 나오게 됩니다. 로 플러스는 A분의 입실론 제로의 V0 나누기 로그 A분의 B고 이게 쿨룸 단위 면적당 면적이니까 차지 양이니까 로 플러스가 이렇게 주어지게 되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E field하고 그림을 그려보면 E field는 이제 여기서 로에 대해서 E 로는 보는 것처럼 요 A에서 B 됐으면 A에서 B, A는 0이고 B도 이 이상은 0입니다. 0이고 그 다음에 A에서 B 사이는 이렇게 그려진다고 봤을 때 이렇게 될 겁니다. 요거는 이제 그래프가 E field가 입실론 제로의 로분의 A의 로 플러스의 A 로가 될 겁니다. 그럼 여기서 B는 그라운드 되어 있으니까 이제 B는 그라운드 되어 있으니까요. 여기에 potential을 했을 때 로에 대해서 potential V는 B, U는 0이고 그리고 A 내부적으로는 potential V로 일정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로그가 E field에 대해서 보는 것처럼 A에서 B로 potential이 A에서 B로 이렇게 로그로 될 겁니다. 그럼 여기서 A에서 B로 potential V라고 그랬는데 이게 <clears throat> 로를 R까지, 그러니까 V의 로까지는 마이너스 B에서 로까지에 똑같이 써주고 입실론 제로에 로의 A로 플러스에 D 로가 되면 얘는 지금 입실론 제로의 로의 A 로 플러스의 로그 로분의 B다 이렇게 주어지겠죠. 그래서 로그에 의존하는 함수가 될 겁니다. 로그에 그림을 따지면 입실론 제로의 A 로 플러스의 로그 P 마이너스 로그 로니까 여기에 로그 로는 기본적으로 로그 로가 이렇게 주어져 있으니까 로그 로그는 마이너스 로그는 이렇게 되겠죠. B가 0일 때 이게 되니까 로그 형태로 이렇게 쭉 그림이 그려질 겁니다. 그려지고 V는 V0로 여기 potential이 이렇게 되어서 여기는 일정하고 이렇게 그림이 그려질 겁니다. 단위 길이당 저장된 에너지가 얼마가 되느냐 라는 건데요. 단위 길이당 저장된 에너지는 단위 부피당 그 전기장 에너지는 2분의 입실론 제로에 이 경우는 진공이니까요. E의 제곱입니다. 이것이 단위 부피당 이제 전기장 에너지입니다. 그럼 이제 단위 부피당 전기장 에너지를 이제 단위 길이당 여기 이제 그 에너지를 생각해 보면 요거를 양변에 dV dV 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cylindrical 좌표계로 표현을 한다 그러면 우리 실린더 좌표계로 표현하면 2분의 입실론 제로에 요 실린더 좌표계에서는 로 d 로 d phi dz가 되니까 이게 2분의 입실론 제로의 E 제곱은 여기서 요 A하고 B 사이에서만 전기장이 있으니까 입실론 제로의 제곱에 로 제곱에 A 제곱에 로 플러스 로 플러스의 제곱이 될 겁니다. 로 플러스 제곱이 되고 이 로 플러스 제곱은 이제 여기에 로 d 로 d phi dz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d로는 로 d로는 A에서 B까지입니다. A에서 B까지고 phi는 0에서 2파이, 0에서 2파이까지고 요 단위 길이당 치면 0에서 1로 치는 1로 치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단위 길이당 요 에너지는 이제 입실론 제로 약분되고 그다음에 로 제곱이 약분으로 되고 로 플러스니까 2분 2 입실론 제로분의 a 제곱 로 플러스의 제곱 제곱의 로그 로그 a분의 b가 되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0, 0에서 2파이니까 곱하기 2파이를 곱을 하면 이것은 단위 길이당 총 에너지가 됩니다. 자, 여기서 앞서 이제 로 플러스가 어떻게 주어지는지 문제를 풀었었습니다. 그래서 로 플러스를 이 V0로 표현을 하게 되면 여기 이제 대입을 하면 되겠죠, 그죠? 대입을 하면 2 입실론 제로의 a 제곱의 로 플러스 제곱은 a 제곱의 입실론 제로의 제곱의 v0의 제곱에 나누기 로그 a분의 b의 전체의 제곱분의 로그 a분의 b의 곱하기 2파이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입실론 제로는 이렇게 입실론 제로에 약분이 되고 a 제곱은 약분이 되고 그러면 여기서 로그 a분의 b도 한번 약분이 되니까요. 결국 이제 2 2분의 1에 로그 a분의 b에 2파이 입실론 제로 2파이 입실론 제로의 v0의 제곱이다 라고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얘를 이제 2분의 1의 cv0 제곱이라는 우리가 커패시턴스가 있을 때 커패시턴스 에너지를 이제 이렇게 표현하는 걸 보면 이 두 식을 비교해 보면 요 C 값이 결국 요 단위 길이당 C 값이 로그 A분의 B의 2파이 입실론 제로임을 우리가 에너지 표현으로부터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앞서 potential이 이렇게 주어진다고 그랬었는데요. 이게 로의 A가 우리가 V0이니까 여기서 입실론 제로의 A의 로 플러스 로그 A분의 B가 V0가 되니까 로 플러스는 A 로그 A분의 B의 입실론 제로에 라는 값이 나옵니다. 그럼 요거를 이제 여기 딱 대입을 했을 때 V의 로는 입실론 제로 약분이 되고 A 약분이 되고 결국 <clears throat> 여기에 이제 V0가 들어가니까 V0의 로그 A분의 B분의 로그 로분의 B 이렇게 딱 주어집니다. 자, 이렇게 주어지는데 문제가 라플라스 equation에 따라서 중심으로 거리에 따른 전위가 같음을 보이라 라고 했는데 Laplacian이 0이라는 요 관계식 있죠. Laplacian이 0이다 라는 관계식을 쓰면 이게 V는 로의 dependence만 있을 테니까 보는 것처럼 이 파의 의존성이라든지 G 의존성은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로분의 1에 라운드의 라운드 로의 로의 라운드 로 라운드 V는 0이라는 조건을 만족하는 것을 이제 한 차례씩 적분을 해보면 먼저 로에 대해서 적분하면 로의 라운드 V 라운드 로는 A가 되고 한 번 더 라운드 V의 라운드 로의 로분의 A를 한 번 더 적분하면 V는 A의 로그 로의 플러스 B다 라는 관계식을 볼 수 있습니다.
V의 로가 B일 때 얘가 0이 됩니다. 0이 되니까 얘는 A의 로그 B 플러스 B가 0이 되고 그 다음에 VA, V0는 A의 로그 A 플러스 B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요 밑에서부터 위를 빼보면 A의 로그 A 나누기 B, A 나누기 B는 A 나누기 B는 V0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V0는 그럼 여기서 A는 로그 B분의 A의 V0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서 B는 여기 위에서부터 마이너스 A 로그 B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요거는 B를 이제 여기 값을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V0의 로그 B분의 A다 라는 걸 쓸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원래 식을 대입을 해서 V는 로그 B분의 A의 V0의 로그 로가 되고 B는 마이너스 V0에 나누기 로그 B분의 A가 됩니다. 그리고 B는 이 로그 B가 있죠. 그 다음에 로그 B가 빠졌네요. 로그 B를 해주면 되겠죠. 그럼 여기서 이제 로그 B분의 A, B분의 A 됐는데 요거는 이제 로그 B분의 A의 V0를 묶어내면 로그 로 나누기 로그 B가 되겠죠. 로그 로 나누기 B가 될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써보면 이제 로그 로 나누기 B인데 얘 부호를 B 나누기 로로 바꾸면 분모도 분자를 바꿔버리면 A분의 B가 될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요 식과 원래 그 potential E field에 대해서 계산한 식이 같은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